피 빨아야 돼. 이 층에 하나랑 하나 바깥에 있는 거지.
하나 여기 바깥에 도로가 도로가. 이 층부터 해보던가.
또 떠볼게 한칸.
형, 내 쪽에 하나 있어? 내 쪽 하나 있어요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형 내려간다 이거.
내려온 거 보여.
내려가는 거 바로 봐봐.
피 감고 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 피 감아. 나 뒤로 쭉 빠질게.
저 라스타.
올라가 있을게. 이 층 확 쳐도 가야 돼.
잠깐만. 방에 있어, 방에.
사이가 필요하면 줄게. 이명.
듣고 있어, 내가.
화염병. 화염병 갔다 형. 다른 밑에.
너 하고 싶은 거야?
저, 설마 먹어도 되겠는데. 저 사이 구멍. 위, 위, 형, 위. 형태는 폭 없어?
어, 나 법 없어.
얘 내려와야 돼.
들어갔다. 들어갔다.
총알.
천천히 돼.
나이스.
나이스!
거의 하나나 나온 거 아니야?
둘 새끼 아니야. 둘 세, 새끼 아니야.
하나, 하나 나.
세 새끼 안.
셋, 셋. 하나, 하나.
폭 없지. 일 층, 일 층 킬 보인다.
오른쪽 집에.
형, 오른쪽 일 층.
오른쪽 제일 끝에 창문. 일 층.
어.
나이스. 사진 끝났고.
나이스.
에펠 하나.
끝났고.
라스트일걸? 살리턴 안 되잖아, 이거.
계단 쪽에. 어. 피 빠르다.
계단 쪽. 뛴다, 뛴다. 나이스!
나이스! 좋은데, 고한빈! 사 대 일 대 일 같은데?
좋은데, 형, 이거 삼 번, 삼 번? 삼 번 이거 올라올 만하다, 형.
왼쪽 고정 중.
그런 거 같아.
왼쪽 하나 나오는 거 개피. 하나 더 나왔다. 쏘리. 왼쪽에서 봤어. 수통 없지. 하나 더 나온다.
하나,
천천히 해봐. 머리.
둘, 둘 나간다.
창고 남아있다, 하나.
머리 둘.
머리부터. 내렸다. 찍는다, 이거. 머리 하나 더.
머리 위에.
제작 끝났고, 이 대 이. 에스. 이거 사직각 생각해.
왼쪽 위로 붙여보자. 왼쪽 위로 붙여보자.
설아 연막 펴야 될 것 같은데, 사직각.
한 칸 더 붙여보자.
잘 하나.
하직각 안 나와, 상철이 형.
안비니 형 사 번에 있다.
사직각 안 나와?
조심해. 각인지.
설아 이쪽에도 있어, 여기 핑. 따지 또 붙고 있어, 지금.
뭐, 예, 알겠어, 알겠어.
또 싸운다. 팔 번 십사 번. 아.
Watch out!
올랐다. 돌발이 뭐야, 일단?
얘 둘 다 본다. 나 기절. 나 잠절.
둘 다 자기장 밖이야. 하나, 하나 더. 하나, 하나 더 죽었고. Nice, last.
나이스.
Last 안에. 오겠다, 이거. 나이스. 여기 세운,
레다 붙었어, 형들.
그 바깥에 하나 나와 있었어, 담배가 차, 차 쪽에. 쿠페랑 레토랑 사이 쪽. 왼쪽 뒤에 뭐 올라왔다. 라스트 하나 정리하자, 이거.
끝났어.
왼쪽에 올라와 있어.
끝나고?
저거, 저거 많아야 하나잖아.
운전해. 너, 그래서 밖에 없어서 그거.
아니, 나 왼쪽에 뻑이 있어. 형, 그냥 가, 형, 그냥 가.
밖에 없어서 밖에 없다, 그거.
어, 바뀌어. 내 거. 오케이.
야, 우리 멀다, 우리, 얘들아.
아, 나 창고에 맞았다.
더 쏴줘, 저거. Nice, nice, nice.
나이스, 나이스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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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유타 반 살려봐, 이거. 연막 치고. 위로 올라간다, 한 마리. 올라가는 기절이야. 라이온키 꼭대기.
나 아까시 고정해주는 중.
레토라데 있어, 레토라데 기절.
내가 아까 붙여보자.
나 더 붙어볼게.
내가 계속 봐줄게.
야, 뒤에서 존나 점프한다.
완전 붙여서 정리가 보일 수 있어?
어, 정리해야 돼, 이거.
어. 어디로 붙여줄까? 뒤에 있는 버기 타고 붙여줄 수 있어.
아, 라스트 하나.
아싸, 나야?
야, 남쪽 그늘 쪽 조심하고.
끝났어, 끝났어.
오케이, 나이스.
어제 끝난 거 확인. 그늘 쪽 조심해, 노.
넣은 건가?
꼭대기 간다. 안에 있다.
하나 붙어있다.
아, 안 들어갔네. 아, 씨.
Awesome.
예. 쟤도 맞다. 맞다. 나이스.
자꾸, 죽었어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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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, 됐어. 혀, 얘네가,
그 위에 어, 맞아, 뭐.
위에서 한번 나온다. 나이스.
야, 야, 갈래?
들려?
못 가?
어.
아니, 씨발, 돌집에서 쏠 거라고 상상도 못했지, 나. 야, 얘네 쌈싸 먹자.
하나 기절. 둘 기절.
내렸어. 셋, 셋.
아, 라스트 하나 이거 반피.
나이스, 나이스.
라스트 하나 반피 이거. 나이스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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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끝, 끝. 이거 지피 오는 거 봐. 지피 오는 거 봐. 지피 사 번 쪽 오고 있을 거야.
세웠다.
하는데.
포탑 있어.